이다인 씨, 다 드셨어요? 다 먹었어요? 응, 다 먹었어요? 바나나 맛있었어? 물 먹을까? 물? 어린이집 왔어요? 다인이 어디가?
아니, 어디 가요? 우와.
어린이집 가요?
여기야, 여기?
어, 여기.
응, 아까 봤잖아. 진짜 속눈썹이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, 신기하게.
아주 귀여워.
응.
가자. 응? 응? <laughs> 아, 다인아 맘마. <laughs> 탕탕. 맛있어요? <laughs> 맛있어요? 응, 더 줄게, 더 줄게, 더 줄게, 더 줄게, 더 줄게, 더 줄게. 응. 입을 쩍. 다인아, 입을 쩍. 악어야, 울퉁불퉁.
호랑이. 호랑이는 줄무늬가 멋져요.
코가 길어, 코가 길어. 쿵쿵쿵.
공. 두 발로 설 수 있어요.
슝. 어우.
난 호랑이야.
어우. 다인아, 엄마, 엄마. 다인아, 책 읽을 거야? 어이구, 떨어졌다.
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거 알지, 자기야?
어, 왜 이렇게 많아?
될까? 종이? 종이 어떻게 도와주면 되죠? 제가? 잡아주면 되나요? 알겠어. 판 좀 돌려주시죠. 응. 완성작 기대할게요. 안녕, 뱀이 인사하네. 어, 뱀 머리 먹을 거야.
이야.
다인이 대단한데.
<laughs> 뱀도 먹어. <laughs>
뱀 먹을 거야?
자, 길다 길다.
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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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불구불 구불구불 탱탱 탱탱 말랑말랑 탱탱
길쭉하다. 와, 말랑말랑. 구불구불하다.
구불구불. 어, 무섭다.
탱탱
같다.
우와, 엄마 나 이 무서운 거 한 손으로 잡아요.
뱀이야, 뱀. 에서 떨어지다가 하율이 머리에
큰일 나는데, 그럼?
콩.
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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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릴까?
다인아 따끔따끔 따끔따끔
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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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글. 와, 바구니가 좋아.
알록달록 알록달록
그렇지, 잡아서.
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렇지, 이게 넣는 거야.
우와. 우와.
그렇지.
알방끼리 부딪혔어요.
잘한다. 어이구, 일꾼이네, 일꾼.
알록달록.
<laughs> 엄마도 넣어줘, 토담아.
어?
여기 있다. 아야! <laughs> 아야! 뭐가 떨어졌어?
뭐가 떨어졌지?
우와, 이거 뭐야?
야, 니네 너무 귀엽다.
따끔따끔. 아, 따가, 아, 따가. 우와, 삐죽삐죽. 밤송이야. 우와, 만져볼까? 어? 따끔따끔. 어, 이게 뭐야? 이렇게 씌워줄게.
도담이 계속 서있네.
자, 우리 숲속을 걸어볼 거예요. 자, 친구들.
마마.
잠깐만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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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오. 귀여워.
다람쥐 세 마리 콩콩콩.
고물고물.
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어, 머리 위에 올라왔네.
우와, 도담이 머리 위에 뱀이 있다.
정정정정. 이게 뭐야? 잡아보자.
잡아보자. 어머, 아가.
말랑말랑해. 오, 잡았다. 오, 잡았다.
우와.
또 잡아보자. 잡아보자.
잡아보자, 하율이.
줄다리기 해요. 우와, 영차, 영차.
줄다리기. 으짜, 으짜, 으짜. 관심 없어요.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지? 어머, 뱀이다.
아니야. 우와, 만져보자.
엄마 뱀 싫어해.
말랑말랑. 우와, 안녕해, 인사해.
안녕, 뱀이 인사하네. 어, 뱀 머리
<laughs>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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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먹을 거야.
이야.
다인이 대단한데?
뱀도 먹어.
<laughs> 어, 같이 잡아봐.
늘어난다.
같이 잡아봐. 우리 서로의 뱀을 공유하자.
아, 징그러워.
하율아, 고개 좀 들어주세요.
오, 하윤아.
다인아 사진 찍자, 하율아. 하율아, 다인이랑 사진 찍자.
오.
하율아.
우와, 뱀 길다.
<laughs> 네, 귀엽다.
자, 다른 친구들 너무 귀엽다.
다인아, 여기 보세요.
우와.
얘들아, 까까.
통나무가 도.
어? 우와, 흔들흔들.
<laughs>
흔들흔들.
아, 진짜 귀여워.
우와.
자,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모자를
아, 언니 영상이에요?
어, 영상.
벗어요. 앞, 앞으로 모자를 벗어.
난 사진.
<laughs>
귀여워. 어? 앞으로 모자 벗었어.
오.
따다다.
아, 안 당기네.
자, 우리 친구들 숲속을
건졌을 거야. 계속 찍었으니까.
맞아.
걸어요.
통나무 콩콩콩콩콩.
새들이 속삭이는 게 숲속을 걸어요.
통나무가 쓰러져요.